소망 중에 즐거워하는 새벽묵상 이월 이십팔일 할수록 좋아지는 신앙생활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신앙생활입니다. 영생이 달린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것이 아닙니다. 할수록 좋아지는 신앙생활이 있는가 하면 할수록 나빠지는 예도 있기 때문입니다. 후자의 경우를 대표하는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사실 그들은 아주 철저하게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입니다. 성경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죽을 준비가 되어 있었고 실제로 그렇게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 크게 책망을 들었습니다. 화가 있을 거라며 무섭게 저주하셨습니다. 그들은 도대체 왜 그런 책망을 들었을까요? 바리새인들은 신앙생활을 할수록 교만해지고 완악해지는 사람들, 말씀을 지킬수록 오히려 더 독해지고 잔인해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지만 원수는 미워하고 말씀을 따른다는 명분 아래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반드시 되갚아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아들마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말았습니다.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할수록 좋아지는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할수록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온유하고 겸손하셨습니다. 그러니 신앙생활을 할수록 더 온유해지고 겸손해지는 것이 순리입니다. 교회를 오래 다닐수록, 직분이 높을수록 그 깊이를 더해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예수님이 아니라 바리새인을 닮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햇빛과 비는 어디도 누구도 가리지 않고 공평하게 내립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차별도 구별도 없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우리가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더 많이 사랑해 주십니다. 행한 대로 갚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대신 죽어주셨습니다. 아무런 자격이 없는데도 큰 사랑과 은혜를 거저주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복음이고 우리는 그 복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신앙생활은 그런 주님을 날마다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수록 예수님처럼 변해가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그 표대를 향해 한 걸음 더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할수록 좋아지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신앙생활을 돌아볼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할수록 좋아지는 신앙생활을 하게 인도해 주옵소서. 할수록 내게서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그래서 나를 통해 많은 사람이 주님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